안녕하십니까. 이것이 신앙 고백이다의 시간입니다. 7권 시리즈 중에 세 번째 책 하이델베르크 교리 문답서입니다. 오늘은 제12주일에 제32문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제12주일의 두 번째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 시간은 그리스도에 관해서 했다면 제32문, 그러니까 두 번째 시간이죠. 제12주일에. 그것은 그리스도인에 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다시피 물론 우리가 다 내용을 다 파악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를 하게 될 때 29문에서 구속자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구세주를 우리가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31문에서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33문에 가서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34문에 가서 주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칭호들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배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리스도인데 그리스도인에 대한 주제죠. 자, 32문은 292페이지이고요. 세 번째 시간은 297페이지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저와 함께 292페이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292페이지로 왔습니다. 당신은 왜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나? 제31문에서 그리스도는 왜 기름 부음 받은 자인가 라고 하는 그 고백을 했다면, 자, 봅니다. 내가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일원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그분의 기름 부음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이 부분을 우리가 살폈습니다. 오늘은 그 2번으로 우리가 가서 설명을 하는데요. 내가 그분의 이름을 표명하고 이제 밝히는 거죠. 그분께 감사하기 위해 나 자신을 살아있는 희생제물로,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의 제사장 직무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또 자발적으로 선한 양심으로 세상에서 죄와 사탄과 싸운 후에 모든 피조물을 그분과 함께 영원토록 다스릴 것이다. 이것은 왕 직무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동그라미 1은 선지자 직무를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저와 함께 오늘 공부의 부분으로 297페이지로 왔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선지자직과 제사장직에 관한 고백이다. 기름 부음에 참여한 그리스도인은 그분처럼 삼중직을 수행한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이다. 선지자직은 그리스도인 자신이 누구에게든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임을 표명한다. 그것은 우리가 일문에 관한 내용이죠. 그리스도인은 성찬식에서 이것을 표명하는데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삶에 적용하는 것이다. 우리는 이 생의 삶에서 분명한 목적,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비밀적 합의와 의지를 계시한 것처럼, 오늘 우리가 동그라미 1에 이제 관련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제가 선지자 직무다 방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삶에서 그분에 대한 바른 지식을 바르게 알고 그 지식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삶을 통해 그분을 증거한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고백한다. 그 지식은 이념적이지 않다. 바르게 알고 바르게 사는 것은 참된 믿음의 삶이다. 이 지식에 따라 그리스도인은 직업, 결혼, 친구, 교회, 주거지, 사업을 택할 때도 세속인이 소유하거나 행하는 어떤 것이든 따라하지 않는다. 제한적이고 한계를 지니지만 그것으로 충분하다. 그렇다고 은둔의 삶이나 수도원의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세상에 살면서도 그것에 종속되지 않는 삶의 비결을 그분에 대한 지식에서 충분히 찾을 수 있다. 그리스도인이 경계해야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흉내내는 것이 아니다. 그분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면 실천에만 치중하고 입술 서비스를 하게 된다. 정치인들의 대중영합주의와 같다.
뭐 국민을 위한다고 하면서 본인의 이익을, 이속을 다 챙기는 사람들 아니에요. 뭐 국민을 위해서 뭘 해요? 그냥 표 얻기 위해서 사탕 발린 말들이죠. 자신의 그렇던 행동에 대한 변명도 그리스도에게 두고, 오만한 자세에 대한 이유도 그분에게 두고, 반항적 은사에 대한 근거도 그분에게 두면서 살아가는 것은 원숭이다. 생각도 없이 반복적으로 행동하다가 보면 몇 가지로 인해 원숭이처럼 사람처럼 행동한다. 반복된 행동이 마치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처럼 착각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 바른 지식이 없이는 바른 행위는 불가능하다. 그래서 그분에 대한 지식이 언제나 동반돼야 한다. 그 지식을 늘 묵상한다면 삶의 형태도 성령 하나님의 인도와 감동을 충분히 받을 것이고 또 항상 받아야 한다. 그리스도인의 삶 자체는 희생의 삶이다. 우리가 여기서 이제 제사장이라고 하는 이 직무를 우리가 떠올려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면에서 사도 바울은 중생의 경험을 한 자에게 산재물이 되라고 말한다. 예, 로마서죠. 그리스도인의 제사장 직무에 속하다. 제사장 직무는 견인의 삶으로 향한다. 왜 그런가 하면 이 십자가 지는 삶을 말하기 때문이거든요. 이것은 자기 부인이잖아요. 이제 칼빈 선생도 그의 책 3권 6장부터 시작을 해서 10장까지가 이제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것입니다. 이제 6장에서 이제 전체를 아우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자기 부인, 그 다음에 십자가 지는 삶, 8장에 가서 그 다음에 9장에서 이제 미래의 삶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현재의 삶에서 10장에서 설명합니다. 그래서 칼빈이 기독교인의 삶의 서론을 말하고 그리고 자기 부인과 십자가 지는 삶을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미래와 현재의 삶을. 그래서 우리 그 기독교인의 삶의 핵심적 이야기를 지금 말하고 있다고 봅니다. 우르시누스는 이제 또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서를 작성을 하고 올리베안과 함께 이제 마무리를 하는 분이죠. 그분이 또 주석서도 썼어요. 옛 사람을 죽이고 하나님의 의의 도구로서 자신을 드리는 것이고, 항상 찬송의 제사를 지내는 것이고, 기도와 구제에 힘쓰는 것이고, 복음의 사역을 위하여 이방인을 위한 희생이 하나님께 승인 된다는 것이고, 십자가 지는 삶과 모든 환난에서 인내하는 것이다. 또 그리스도인의 제사장 직무는 이생에서 영적 전투를 치르면서 겸손을 보존하는 견인의 삶이다. 이 견인의 삶이라는 게 그 제사장 직무만이 아니라 결국은 왕의 직무도 되거든요. 의롭다 여기심을 받았지만 죄와 전투하는 것을 이생에서 멈추어서는 안 된다. 구원받았기에 기쁘게 수행해야 한다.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의 귀결로서, 조건이 아니라 귀결이다. 그는 개혁 신앙을 말하고 이것은 아르미니우스 주의를 말합니다. 그것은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리는 것만큼 고달프고 아프고 힘들고 외롭고 갑갑하고 긴장되고 쓰리다. 그때마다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에게 날아가 피난처를 찾아야 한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그리스도를 찾지 않을 정도로 그리스도인은 강하지 못하다. 그리스도를 본받지 못할 정도로 약하지도 않다. 우리는 선택된 자로서 왕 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이 의미는 죄의 지배로부터 왕 같은 자유를 갖는 것이다. 악의 세력은 우리를 절대 이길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들을 무시하며 살 수 있다. 이거는 칼빈 선생이 이제 3권 9장 1항과 2항에서 칼빈 선생이 이제 9장은 이제 미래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여기에서 칼빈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을 그리고 뭐 지상의 일들을 경시하며 살아야 한다. 증오는 하지 마라. 하지만 경신을 해라. 즉 경멸할 줄 알아라. 이 경멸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우리는 그들을 무시하며 살 수 있다. 그분이 우리의 왕이기도 하고 우리는 그분처럼 얻은 승리를 완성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세 번째입니다. 왕의 직무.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를 괴롭히는 악의 삼총사. 악의 삼총사. 이런 뭔지 아시겠죠? 바로 세속. 세속입니다. 그리고 사탄. 그리고 죄, 죄의 잔재. 다른 말로 말하면 악들, 악행을 저지르는 악에 대한 것이죠. 부터 보호하고 견인의 삶, 영적 전투에 얻은 승리를 성취하게 한다. 참 이 말도 좀 조심스럽게 성취하게 하시죠. 제1원인을 지금 말하는 것이. 그러면 제2원인은 우리의 자신은요, 최선을 다해야 하죠. 그리스도인의 왕직무에 대하여 우르시누스는 다음과 같이 말한다. 믿음으로 마귀 세상 모든 적을 반대하고 승리하게 하고, 믿음으로 모든 적을 정복한 후 영생과 영원한 영광을 획득하고, 그리스도가 만사의 주님인 것처럼 만사가 우리의 것이다. 왕이신 그리스도는 선택된 자의 왕으로서 선택된 자를 완벽하게 변호하고 보존한다. 동시에 우리의 모든 적을 억누르고 정복하고, 정말 여러분, 우리의 자신을 굴복시키거나 정복하는 거 정말 어려운 걸 아시죠? 네. 이것은 절대 변하거나 폐지되지도 않는다. 그 이유는 이것이 영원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물론 이 확신은 선택된 자의 믿음의 분량에 따라 시기와 정도가 다를 수 있지만 반드시 필연적이다. 그 귀결은 영생이다. 이게 확신이 이제 assurance에 관한 건데요. 이 assurance에 이 관해서 명확하게 알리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8장 내용이 확신에 관한 겁니다. 근데 17장의 내용이 견인에 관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좀 정리해야 되는 게 거룩함, 거룩함이죠. 이 성화라고 하는 건데, 거룩함, 견인, 선행, 확신, 이것의 이 관계 좀 이해하는 게 필요하죠. 성화라는 것은 하나님이 보시는 측면에서의 상태와 신분을 말하는 거고, 견인은 우리가 해야 할, 어떻게 보면 되면 제1원인이고 이것은 제2원인이죠. 그러면 선행은요, 우리가 실제의 삶을 지금 말하는 거잖아요. 이것은 우리가 영적 전투죠. 그럼 확신은요, 제2원인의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선행은 그것의 하나의 결과로 드러나는 거잖아요. 결과. 견인은 실제적인 이야기를 하잖아요. 영적 전투다. 그래서 우리가 견인의 이 주제를 하려면 거룩함, 견인, 선행, 확신. 그 중에서 거룩함, 견인, 이 확신은 아주 함께 그 동반자로서 같이 이제 역사를 이루어내는 실제적인 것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을 좀 정리됐으면 좋겠어요. 예, 절대 간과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왕이신 그리스도의 보존에 대한 확신이다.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이제 말하지만 assurance입니다. Assurance. Assurance와 관련된 게 이제 confidence. 이 confidence의 의미가 무엇인가? 네, 제가 여러 차례 반복을 합니다만 이 조금 감성적이죠. 하나님의 그 진실하심을 실제로 경험을 했을 때 나타나는 거거든요. 이 assurance는 성령 하나님께서, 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확실함을 주실 때 우리가 갖게 되어지는 거죠. 어떤 특이한 계시로, 이 말 자체가 틀린 거죠. 이 assure, 이제 이것도 좀 아닌 것 같은데, 어떤 특별한 계시를 가지고서 뭐 확신을 얻는다. 그거는 그 일시적인 그 연속극 드라마를 시청하면서 감동적으로 눈물을 이제 흘리는 그것과 뭐가 다를 바가 있어요? 우리 영에 증언하는 성령 하나님의 증거에 근거하고 선행하려는 진지하고 거룩한 열망, 영 살리기 또는 선한 양심에 근거한다. 그 열망은 선한 양심이다. 왕의 직무를 하는 그리스도인은 선한 양심, 영 살리기, 선행을 향한 경건한 열망을 가져야 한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지금 301페이지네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주제로 갑니다. 13주일이 이제 유일한 아들, 그러니까 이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라는 우리의 고백의 내용 의미를 우리가 찾는 시간이라고 봅니다. 예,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리고 남은 시간 보람과 기쁨과 행복하시길 바랍니다.